죄송합니다. 폭발 소리 때문에 하나도 안 들려서.
이거 고의로 안 듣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지금 건담.
그럴 리가. 겨울 양말이 그럴 양말 아니야.
아닌가? 맞는
멋있지.
오히려 안 듣는 거 삐졌을 때 듣는.
뭐지?
아, 대박아. 야, 오케이.
어!
잠깐만, 계속 폭발이 일어나.
Escape Tarkov.
아니, 바로 먼저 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잘 모르겠어.
가자.
내가 scav 박스는 뚫는다 다시. <laughs> 그리고 나서 30분 다 그리고 나서 영원한 고통.
마상에.
영원한 고통.
아, 사람이 공지사항에 그냥 다들 폰 뻗 돌리고 있는 거야.
왜? 그거 공지사항 뭐라고 적었길래?
애가 국가 설정을 뭐냐, 지들 마음대로 우리 위치를 마음대로 가져가고 그 지랄하니까 말도 안 하고 그냥 바꾸고.
아, 그거?